크리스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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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스마스.
안녕하세요. 쿠킹블라썸
요리로 꽃 피우고 싶은 남자들입니다.
Yes!
Yes.
오늘은 저희가 여러분 토마호크 스테이크와 고기남자님 거 따라해봤어요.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스페셜 메뉴로다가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말해 뭐해, 바로 먹자. 보이세요 여러분? 선홍 빛깔. 와. 와. 이거를 살짝 떠서 씻겨자. 꼴깍!
와, 육즙이 팡팡 터져. 미쳤다.
그러니까 와. 다음 거. 이만큼 보이세요 여러분? 한번 먹어봅시다. 와. 뭐야?
이거 뭐야?
진짜 부드럽다.
와, 이래서 수비드 수비드 하나봐.
진짜로. 와. 원래 소금만 찍어서 딱 먹어봐야 돼.
짠.
Cheers.
고기에 무슨 짓을 한 거야? 너무 맛있는 거 아니야? 수비드 기계 잘 샀다. 진짜 맛있다.
와. 여러분 크리스마스 하면 파리, 파리 하면 와인이죠.
Yes! <laughs> 우리 맥주잔에 와인 마셔? 오, 신기하네. <laughs> 포도주스요?
자, 여러분 크리스마스 <clears throat> 집에서 홈파티 재밌게 노세요.
<laughs> 꼴까?
꼴깍?
오, 맛있다. 되게 달짝지근하네. 와, 이게 엄청 맛있네.
그러니까 토마호크가 진짜 진리다.
나 토마호크를 처음 먹어봐, 오늘.
나는 한 번 먹어보긴 했는데 그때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
그래?
와, 진짜 부드러워. 와, 근데 진짜 부드러워. 미친 것 같아. 와.
화나는 맛이야. 너무 맛있다. 뭔가 돈 쓴 보람이 있네, 확실히.
그러니까 팔인데 둘만 있는 게 약간 아쉽긴 하네요.
뭐 시국이 시국인지라. 여러분들도 화이팅 하시고요. <laughs> 뭐 남자 둘이 파티하면 이렇지 뭐. 짠 한번 하자.
꼴깍? 맛있어. 근데 넌 진짜 음료수 먹듯이 먹는다 지금? <laughs>
술 같지가 않은데?
너 와인 먹으면 죽잖아.
나 오늘 집에 안 가.
이 고기를 한 움큼 탁 집어넣으니까 행복이 배가 되네. 진짜 맛있다. 나도 양파 썰어줘.
지금 썰고 있잖아.
여기 얹어줘. 감사합니다.
오늘을 즐겨야죠.
맞아. 조촐하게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양파 너무 맛있다. 가니쉬가 괜히 있는 게 아니야.
버터랑 향이 어우러지니까 소고기가 배가 되네. <laughs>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아, 한 잔 더 주쇼. 포도주스 한 잔 더 주쇼.
원래 이렇게 빨리 먹는 게 아닌데.
고추냉이.
오, 향.
와, 향 세다.
걸까?
와.
잠깐만.
와, 잠깐. 와. 아, 근데 맛있다.
와, 너무 세. 코 뻥 뚫렸어 지금.
와, 그냥 거의 감기약이야. <laughs> 성공하자.
먹자.
성공해서 이런 거 매일 먹자. 구독 좀 눌러주세요. <laughs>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이쪽 부위는 담백한데 이쪽 부위는 녹진해.
자, 여러분 막입하겠습니다.
Yes.
Yes.
Cheers.
깔끔하고. 자, 여러분 이제 오늘 저희가 집에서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홈파티 형식으로 한번 만들어봤는데 진짜 너무 맛있었고 수비들 앞으로 많이 하게 될 것 같습니다.
Yes. 네네. <laughs> 뽕 뽑아야지. 그리고 여러분, 최근에 코로나19로 인해 뭐 힘드신 분들도 많고 사회적 거리두기가 심해진 만큼 여러분 모두 화이팅 하시고요.
네, 그리고 모두들 즐거운 크리스마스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Yes.
모두 해피 크리스마스 하시고 다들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바이바이.
자, 여러분 그럼 오늘은 토마호크 스테이크와 양갈비 French rack을 수비드 해볼 겁니다. 토마호크 스테이크는 인터넷 정육점에서 900g 5cm짜리, 이놈도 700g짜리 구매했습니다. French rack 인터넷 정육점에서 3만원에 구매했습니다. 우선 먼저 손질을 좀 해줄 건데요. 요 위에 요 비계 같은 거 좀 많은 거 좀 없애버릴게요. 자, 이놈들 이제 바로 수비드 해주겠습니다. 네, 여러분 수비드를 위해서 비닐팩에 토마호크를 넣어주고 여기에다 버터, 마늘 빼먹었어요. 씨, 진짜. 뼈가 있기 때문에 두 겹으로 해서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준비한 것들을 지금부터 수비드 하겠습니다. 자, 53도에서 토마호크는 2시간 반, 양 French rack은 2시간만 수비드 진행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는 양고기에 묻혀줄 크러스트를 만들 건데요. 저 이제 고기남자님 걸 참고해서 깻잎과 부추를 활용해서 만들어줄 겁니다. 그리고 청양고추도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들어가는 재료가 이제 빵가루하고 카레가루 그리고 파마산 치즈가루인데 이건 이제 하면서 조금 농도를 볼게요. 예, 믹서기로 바로 갈아주겠습니다. 뭐야, 왜 오늘 안 돼? 오늘 이러면 안 돼, 진짜. 몰라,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래도 뭐 예.
비슷해.
비슷한 거. <laughs> 자, 여러분, 여러분들을 그냥 바로 그냥 먹는 게 아니라 이제 물기를 잘 닦아줘갖고 팬에다 시어링을 해줄 거예요, 이제. 자, 그럼 이제 바로 pan frying을 해주겠습니다. 불은 그냥 아주 세게 해주세요. 왜냐면 이놈들은 진짜 잠깐 구울 겁니다. 이미 다 익었어요. 겉에만 30초로 시어링 해주겠습니다. 기름을 둘러주시고요. 팬에서 연기가 조금 올라오기 시작하면은
오. 오.
자, 요런 느낌입니다, 여러분. 보이시죠? 자, 됐어요. 끝. 자, 여기에다 이제 아까 만들어 놓은 크러스트 붙여봅시다. 잘 붙을지 뭐 모르겠는데 안 붙는 것 같네요. 됐다. <laughs> 모양은 비슷하게 나왔어요. <laughs> 양고기는 완성됐습니다. 이놈도 똑같이 팬으로 시어링을 해줄 건데,
야.
자, 토마호크 스테이크 완성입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이제 기름 살짝 닦아주고 가니쉬. 우선 양파랑 마늘 먼저. 이제 버터 하나. 마늘이랑 양파가 어느 정도 좀 익어지면 파프리카랑 양송이 버섯. 그리고 그러면서 버터 하나 더. 그리고 간을 좀 해줘야 되니까 여러분. 자, 가니쉬까지 완성됐습니다.
Yes.
간단하죠? 자, 여러분 이렇게 요리가 끝났고요. 오늘 저희의 요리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Yes, yes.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바이바이.
뿅.